안녕하세요. 조닥TV 별다방 산모교실 산부인과 전문의 조영구입니다. 지난번 음식에 관한 강의 유익하셨었나요? 편안하게 음식 잘 드셨었나요? 지난번 강의 한번 복습해 볼까요? 임신 중에 꼭 드셔서는 안 되는 음식 세 가지가 뭐가 있었죠? 네, 첫째 술, 둘째 담배, 셋째 마약이었죠. 네, 임신 중에 술, 담배, 마약 외에는 행복하고 즐겁게 드시면 다 태아와 산모에게 보약입니다. 오늘 두 번째 강의는 통증에 관한 것입니다. 임신을 하시게 되면은 몸에 많은 변화가 옵니다. 그 몸에 많은 변화들은 태아의 안전과 건강이 크기 위한 그런 변화이지만 산모분들에게는 많은 불편감들을 유발하게 됩니다. 특별히 자궁이 커지면서 골반이나 허리를 누르기 때문에 허리나 골반 통증이 많이 생기게 되고요. 또 임신하시게 되면은 평상시보다 한 30-40% 정도의 부종이 생기시기 때문에 손발이 상당히 많이 붓게 됩니다. 그런 부종들은 손발의 통증을 유발할 수 있고요. 불편감을 유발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러한 허리나 골반 통증이나 부종은 임신 후반기로 갈수록 더욱 심해지겠는데 임산부들이 어떻게 그러한 통증을 완화해야 되는지 많이 고민이 있습니다. 임산부가 아니라고 그러면은 여러 가지 의학적 방법을 동원해 보겠지만은 임신 중에는 그러한 방법들이 태아한테 안전한지 두려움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고통을 겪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통증과 그 부종 완화를 위한 몇 가지 제안을 산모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뜨거운 불감에 들어가시거나 사우나를 하시는 것 외에는 임신 중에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로 꽉 끼는 옷이나 신발은 통증을 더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여유 있는 신발이라든지 쿠션이 있는 그런 신발들, 또 편안한 그런 옷을 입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또 경사진 곳이라든지 또 계단 같은 경우에는 허리나 또는 골반 또는 다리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곳에서 많이 운동을 하시거나 이동하시는 것을 제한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또 임신 중에 임산부분들이 복대를 하실 수 있는데요. 복대를 하시는 것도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꽉 조이게 하시는 경우에는 오히려 불편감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그러한 강도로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또한 다리와 손목이 많이 부종이 생길 수 있는데요. 임산부 압박 스타킹이라든지 손목 보호대를 사용하시면 손목과 그 다리의 부종을 완화시켜주고 근육 경련을 줄여줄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따뜻한 물 정도의 그런 반신욕이라든지 족욕 같은 경우에는 통증 완화를 시켜주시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셔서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뜨거운 화폐 근육과 인대를 강화해주고 긴장된 것을 풀어주셔서 임신 중에 통증 완화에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끝으로 이러한 여러 가지 노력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계속 지속이 될 수 있는데요. 네, 그런 경우에는 침을 맞으신다든지 또 마사지를 한다든지 타이레놀과 같은 아세트아미노펜 같은 진통제를 드셔서 통증 완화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엄마가 행복하고 아프지 않아야 태아와 산모도 건강합니다. 네, 아프지 마세요. 조닥TV 별다방 산모교실 산부인과 전문의 조영구입니다.